팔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죠? 음, 우리가 알 때, 이 진실을 인정할 때, 이 진실, 이 진리, 그죠? 그리고 시작할 때, 그죠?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, 어떻게 갈로하게 바라볼 때, 우리는 우리 자신을 열어놓을 수 있다. 새로운, 그죠? 가능성으로. 우리 삶의 새로운 가능성으로, 그죠? 음. 진실은, 그죠? 이 진실은, 그죠? 어, 뭐다? that 이하다. 모든 사람들은 이야기가 있고, 모든 사람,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가지고 있다. 이야기를 그들이 할 수 있는 다소, 그죠? 어, 정보를 줄 수 있는 이야기가 있다. 우리에게. 그리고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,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, 그죠? 우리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살아감에 있어서, 그죠? 말할 수 있는, 우리에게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들의 이야기가 있다. 그죠? 어, 그건 뭡니까? 우리도 이야기가 있고, 삶에, 그죠? 우리 삶에도 뭐가 있고, 이야기가 있고, 타인들도, 그죠? 타인들도 뭐다? 뭐가 있다? 이야기가 있는데, 이 이야기가, 그죠? 우리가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는 데서 뭐가 된다? 도움이 된다. 이런 말이죠. 그죠? 맞아요? 음, 그 우리가 이 진실을 받아들일 때, 그죠? 인정할 때, 우리는 다른 사람을 바라볼 수 있다. 어떻게? 갈로하게. 이렇게 바라본다 이 말이겠죠. 그죠? 음. 라이벌, 그죠? 라이벌로 바라본다. 경쟁하는, 우리가 반대하다. 경쟁하는 게 아니죠. 그죠? 믿을 만한 가이드라인이다. 안락함을 위한 가이드라인은 아니죠. 그죠? 잠재적인 원천이다. 귀중한 정보에 대해, 그죠? 귀중한 정보. 우리에게 정보를 통보해주는, 그죠? 음, 그 다음. 멤버다. 똑같은, 그죠? 이익 집단 아니죠. 그죠? 이익 집단 이야기가 아니고. 주의 깊은 청, 청자다. 그죠? 우리 삶의 이야기. 우리도 청자가 되고 그들도 청자가 돼야 되지. 우리만, 그, 우리, 우리 이야기만 들어주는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뭐다? 정보, 귀중한 정보를 주는 원천이 될 수 있는 답은 삼 번이 되는 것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우리가 이야기해주고 타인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, 그죠? 서로서로 정보를 줄 수 있는 것이 된다. 이 말이 되겠죠. 네. 감사합니다.